이십 점 이십육 인치 포케이 거울형 자동차 디스플레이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사용자는 고화질 영상과 우수한 내비게이션 기능을 높이 평가하며 특히 안드로이드 오토와의 연결성이 뛰어나다고 입을 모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블루투스를 통한 연결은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후방 카메라의 해상도 또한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놀라운 이 제품은 장시간 사용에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멀티미디어 기능 역시 훌륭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나비게이션과 음악 스트리밍의 조합으로 운전하는 즐거움이 배가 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케이 사 점 이십육 인치 Carplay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의 이 카메라 미러는 차량의 기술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와이파이 연결로 편리함을 더하며 고화질 포케이 영상으로 선명한 주행 기록을 남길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면 반응 속도가 뛰어나고 화면이 크고 선명하여 내비게이션 사용이 매우 수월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후방 카메라도 지원하여 안전한 주차를 도와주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가성비까지 갖췄습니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연결성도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실용성이 만난 케이 사로 차량의 스마트함을 더해보세요. 이 쓰리 카메라 삼오오 도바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카메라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영상 품질이 우수하고 필수 기능들도 잘 갖춰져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특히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차량 내부와 잘 어울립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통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실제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실용성이 뛰어난 이 카메라는 꼭 경험해보셔야 할 아이템입니다. 차량 안전의 새로운 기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